안녕하세요, 티즐 여러분. 자, 지금부터 이재 곧 죽습니다의
이재 과몰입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이재 과몰입 인터뷰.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전생의 기억을 1번 그대로 갖고 태어난다. 2번 네버 절대 no no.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번.
2번.
2번.
저는 그대로 갖고 태어나서 거의 회귀, 요즘 회귀물 유행인 거 아시죠? 회귀물 한번 찍겠습니다.
그럼 강훈이가 궁금해요.
갖고 태어나면은 거기에 얽매여서 살 것 같아요. 그냥 새로운 인생.
벌써부터.
네. <laughs>
<laughs> 조숙하구나. 근데 이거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뭐 그때 인생이 충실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 순간에 집중을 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그 과거를 뭔가 자꾸만 후회할 것 같고 그거를 어떻게든 바꾸려고 노력할 것 같아서 새로운 거에 집중을 못 할 것 같아요.
난 뭐 돼?
인국이.
나 인국이.
어느 날 눈 떠보니 다른 사람이다. A. 받아들이고 산다. B. 다시 내 인생을 찾기 위해 애쓴다. 하나, 둘, 셋.
받아들이고 산다.
A.
갑자기 눈을 뜬 거 아니에요? 그럼 좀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
근데 이건 있는 것 같아. 나 눈을 떴어. 거울 봤는데 내가 아니야.
네.
받아들일까? 이건 <laughs> 아니고 일단은 찾기는 찾겠죠.
아니 괜찮아. 네.
근데 이게 돌이킬 수 없다라는 전제가 딱 되면 그냥 받아들이고 살지 않을까요?
그때 되면 이제 받아들일 것 같아요.
아니 뭐 이미 끝났잖아.
아니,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이미 바뀌었는데.
이미, 이거는 저 완전 극 F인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방법이 없으니까.
다들 T이신가요?
저희 어떻게 다시 MBTI로 한번.
만년 취준생, 오래 사귄 애인의 심경의 변화가 느껴진다면 1번 마음을 돌리기 위해 노력한다. 2번 떠나가라고 놔준다.
하나, 둘, 셋.
와, 진짜
2번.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어렵긴 하다.
이거는 나이에 따라, 저의 나이에 따라서도 다를 것 같고
강훈이가 어떤 마음으로 2번을 했는지 너무 궁금하다.
아니야. 아니 그냥 아니요.
오래 만났었어?
<laughs> 아니에요. 그냥 떠나가라고 할 것 같아요.
그 뭐 앞으로도 계속 내가 취준생을 하겠다 이건 아니잖아요. 만약에 제가 이게 이제 도저히 그 길이 안 보이면 저와 저를 믿고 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기 위해서 제가 다른 길로 또 눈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 그것 또한 그 사람들, 바라보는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희망을 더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믿었던 친구에게 사기를 당했다. 나라면 1. 당장 경찰서로 달려간다. 2. 그래도 친구니까 믿고 연락을 기다린다.
어느 정도 믿었던 친구인지에 따라 다를 것 같다. 아,
그건 너무 가벼운 친구인데. 왜냐면 그 서사가 안 나오잖아요.
가벼운 친구.
하나, 둘, 셋.
1번.
2번.
1번.
난 2번.
이게 약간 시기가 언제냐가 궁금한 것 같아요.
맞아. 일단 기다려야지.
일단은 좀 기다리겠지.
저 1번, 2번 둘 다 아니에요. 어떻게 믿어요? 일단 그게 배신당한 게 분명히 있는데 이유가 있겠지. 이거는 믿는 게 아니라 그냥 이해잖아요.
일단은 그래도 친구라면, 왜냐면 많이 믿었던 친구라는 전제하에 일단은 기다릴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결국은 여기에 없는 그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내 인생에서 지운다.
그 믿었던 친구라도 아, 전 친구 못할 것 같아요. 더 이상 진짜.
경찰서로?
네.
사회는 그렇게 정의를 위해서 돌아가는 게 필요하죠.
<laughs> 뭐라는 거야?
그렇죠.
12번의 죽음이라는 형벌을 내린 죽음. 1. 아무리 그래도 심했다. 2. 이제는 벌을 받아 마땅하다. 자, 하나, 둘, 셋.
2.
아니, 이제야.
약간 자꾸 갈린다.
<laughs> 아니, 이제야.
최이재 경험해봤어요? <laughs> 경험해봤어?
아, 이게 확실히 몰입도가 좀 달라서 그런가?
아니, 내가 벌을 주는데 다 이유가 있잖아.
아니.
벌을 받아야지. 남겨진 사람들 생각 안 해?
<laughs> 와이어 달고 날라가 봤어? <laughs> 와이어 달고 벽으로 튕겨져 나가 보셨어요?
남겨진 사람들의 슬픔 생각해 봤어?
그건 잘못했지.
아, 여기 다시 은신처 세트 좀 이렇게 CG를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솔직히 그냥 이거는 그 순간의 어떤 감정이입에서는 그랬는데 드라마를 이제 보시면 아십니다. 죽음이 어떤 거를 위해서, 뭘 위해서 12번의 죽음을 내린지는 확연하게 메시지가 강력하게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드라마 끝까지 정주행 하시면 다 2번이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학교에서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다. 나라면 1. 조용히 선생님한테 이야기한다. 2. 완벽한 복수를 꿈꾼다.
하나, 둘, 셋.
1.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뭐 복수를 나중에 하더라도 일단 선생님한테 한번 말을 해야지 이게 일 처리를 하려면 절차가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복수를 내가 나중에 해서 문제가 되더라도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다는 이 전적이 남아있으면 정상 참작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이 절차를 위해서 순서를 좀 지켜줘야 돼요.
일단 저도 학교라고 하니까 10대일 거고 저의 10대를 생각해 봤을 때도 나 혼자 내가 괴롭힘을 당한 입장이라면 저 혼자 완벽한 복수는 힘들어요. 뭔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과몰입 인터뷰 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 드라마를 촬영을 했고 그 내용을 알다 보니까 그 내용에 기반해서 좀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과몰입을 하게 됐던 것 같고 저희가 생각보다 열띤 <laughs> 토론과 각자의 의견들을 충분히 냈던 것 같아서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저희 드라마 파트 2까지 다 보시면 저희처럼 과몰입 하실 수 있습니다.
다 보시면 이게 저희 선택이 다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왜 이런 선택했는지.
아, 맞아요. 아, 진짜 좋은 아,
마무리 좋았다.
네, 지금까지 과몰입 인터뷰 서인국
박소담.
김지훈이었습니다.
김강훈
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